서포터는 어쩌다 화장실 청소 라인이 되었을까요? 현재 롤 유저들이 가지는 서포터에 대한 인식은 굉장히 낮습니다. 라인이 꼬이면 화장실 청소, 서포트 유저라면 그냥 도구라고 생각하는 유저들이 많죠. 해지, 도구, 서폿론 등등 인터넷 방송과 커뮤니티에서 퍼진 단어들이 무분별하게 사용되면서 인식과 함께 서포트 유저 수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서포트 유입들이 서폿을 굉장히 쉬운 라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타 라인에 비하면 쉬워 보이는 건 사실이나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 라인입니다. 나 자신이 어려운 게 아니라 팀 전체의 게임이 어려워지죠. 쉽게 생각하고 플레이를 하다 보니 당연히 실력은 하향 평준화가 되어버리고, 그런 서폿을 만나다 보니 사람들이 서포터에게 가지는 기대감은 점점 낮아집니다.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죠. 몇 년간 이렇게 반복된 끝에 서포트 유입조차 없는 서포트 대기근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누군가는 꼭 해야만 하는 화장실 청소가 되어버렸죠.